안녕하세요. 그레코만형입니다. 아베 수상 사선론 독재 정치를 초래할 수 있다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교도통신 아사히신문에 따르면 자민당의 니카이 도시히로 간사장은 27일 BSTV 도쿄의 프로그램 녹화에서 지금 전망으로는 아베 수상 후에는 아베 수상이라며 수상 유임의 기대감을 나타냈다. 아베 수상의 당 총재 3선의 당헌 개정을 주도한 니카이 씨지만 4선을 가능하게 하는 당헌 개정에 대해서도 저절로 그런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고 말했다. 총재 선거를 향한 당내 움직임은 내년 도쿄올림픽 패럴림픽 이후 본격화한다고도 지적했다. 수상의 유임을 기대하는 이유로서 니카이 씨는 지금 다음 총리로 손을 들고 있는 사람은 없다. 자민당의 과거는 웨이팅 서클에 배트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 지금은 그것이 없다고 지적했다. 수상의 평가를 묻자 한마디로 매우 친근감을 느낀다. 국민들이 볼 때 신뢰감을 가질 수 있는 정치인이다 고 치켜세웠다고 보도했다. 그러나 한편의 여론에서는 원래 아베 수상은 국민의 눈을 무시한다는 평이 있습니다. 한편 니카이 간사장은 2021년 9월로 3선 임기가 만료되는 아베 총리의 4연임을 주장한 자로 아베 총리가 그를 이번 9월에 간사장 직책을 유임시켰다는 것은 아베 총리가 장기 집권을 노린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9월 17일자 류큐신보에 의하면 더 이상 임기가 늘어난다면 일강 정치의 폐해가 더욱더 커져 독재로 이어질 수 있다. 아베 수상의 총재 사선론이 다시 부상하고 있다. 11일 자민당 인사에서 연임된 니카이 간사장은 새 임원 기자회견에서 아베 총재 사선에 대해서 총재가 결심을 굳혔을 때는 국민의 뜻에 부합하게 당을 일으켜 지원하겠다고 말했다. 사선을 촉진시키는 듯한 발언에 위기감을 느낀다. 정권의 장기화는 부패와 타락의 원흉이 되기 때문이다. 자민당은 2017년에 총재 임기를 연속 2기 6년까지로 있었던 당칙을 3기 9년까지로 개정하여 아베 총재의 연임이 가능토록 했다. 만약 더 개정해서 4기 12년까지로 해 아베 총재가 계속하면 24년 9월까지 임기가 늘어나는 셈이 된다. 재직 일수가 전후 최장이 된 아베 수상은 11월 역대 최장을 갱신하는 것은 거의 확실하다. 지나치게 너무 길다. 아베 일강은 이미 일강 독재의 양상을 고조시키고 있다. 모리토모 학원에 대한 결제 문서 변조나 협상 기록 폐기 문제 등은 그런 것이 드러난 것이다. 촌탁이 횡행하고 행정 본연의 모습이 뒤틀리는 것은 의심할 여지가 없다.
첨언하면 모리토모 학원에 대한 사건은 2017년 2월 16일에서 5월 31일 불기소 처분으로 종결될 때까지 아베 수상이 자신의 측근이 운영하는 오사카의 모리토모 학원에 국유지를 헐값에 넘겨주는 특혜를 주려고 했고, 이를 위해 국가 고위 공무원들이 공문서를 직접 조작한 것이 밝혀지며 그동안 굳건했던 아베 내각의 최대 위기를 불러올 뻔한 부정부패 스캔들로 아베의 지도력에 상당한 상처를 입혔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이번 9월 제4차 아베 신내각도 뜻한 대로 움직이는 예스맨을 기용해서 내각 내부에서 이견을 불허하려는 자세가 선명하다. 이번 내각 자민당 간부 인사에 대해 아베 일강이 계속되면서 자민당이 도덕성을 잃었다. 비리 의혹을 받는 의원들이 속속 입각했다. 선거에서 이긴다면 다 용서되는 것인가? 고 보도했다. 본래부터 아베 총재는 국민의 시선을 소홀히 한다. 내각 재개편 후의 기자회견에서 당 주도로 헌법 개정 논의를 추진하겠다고 하며 어렵더라도 꼭 완수할 각오다 고 호소했다. 그러나 교도통신에 의한 재개편 내각 출범 후의 여론조사에서는 아베 수상 하에서의 헌법 개정에 반대는 47.1%로 찬성 38.8%를 웃돌고 있었다. 여론조사에서는 같은 경향이 이어지고 있지만 이러한 국민 여론을 헤아리는 태도가 보이지 않는다. 마찬가지로 미군 후텐마 비행장 이전에 따른 오키나와 나고시 헤노코의 신기지 건설에서도 반대하는 오키나와의 민의를 계속 무시하고 있다. 더욱더 주권자를 업신여기는 정치라고 말할 수밖에 없다. 민의를 무시하고 신기지 건설을 강행하고 있는 아베 총재가 사선으로 향한다면 오키나와 현민에게 있어서도 불행한 사태이다. 아베 총재는 헤노코 신기지 건설을 실책으로 인정하고 조기 퇴진해야 할 것이며 총재 사선 등은 당치도 않다. 법과 당의 규칙으로 다선을 제한하는 것은 정치의 사유화와 부패, 조직의 경직화 등을 막기 위함이다. 자민당도 그것들에 이어지는 권력 집중을 피하려고 총재 임기를 정했다. 미국 대통령은 재선 8년, 한국은 단선 5년까지로 헌법에 규정되어 있다. 당의 룰을 바꾸면서까지 연명을 꾀하는 것은 폭주 그 자체다. 주의 깊게 감시할 필요가 있다고 보도를 맺고 있습니다. 현재 아베 수상은 강권 정치를 위해 당헌을 마음대로 뜯어고쳐 연임을 했고 또다시 그것을 반복해서 더 장기 집권을 노리고 있는데 일각에선 독재로 간다는 염려를 듣습니다. 그런데 어제 중국 건국 70주년을 맞아 아베 수상에게는 잠잠하던 대부분의 일본 언론들이 중국이 헌법을 뜯어고쳐 독재 정치를 한다며 중국의 미래를 염려했습니다. 이상 그래코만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